워하! 안녕하세요. 워홀프렌즈 9기 황지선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겨울왕국인 캐나다에서 경험했던 취미, 여행을 이야기해보려고 하는데요. 얼른 캐나다로 놀러가 볼까요? Go go! 먼저 하키와 라크로스 경기 관람입니다. Canadian들이 평소엔 친절하다가 유일하게 화를 내면서 열광할 때가 하키 게임을 관람할 때라고 하는데요. 동계 스포츠 강국 캐나다의 하키 게임을 보면 너무 빨라서 퍽을 찾는 것도 정말 힘들 정도예요. 그리고 게임 중간중간 이벤트들도 굉장히 다양하고 재밌어서 경기장에서 경기를 관람하는 것도 굉장한 경험입니다. 또한 생소할 수 있는 라크로스 게임은 라켓을 이용해서 하는 구기 종목인데요. 엄청난 몸싸움이 있는 경기예요. 처음에 보면 이거 반칙 아닌가 싶을 정도로 정말 격렬한 게임이지만 둘 다 익사이팅한 게임들이라서 보기만 해도 스트레스가 다 풀려요. 두 번째는 스케이트인데요. 캐나다에서는 야외 실내를 불문하고 스케이트장이 굉장히 많아요. 특히 본인 스케이트화만 있으면 무료로 탈 수 있는 스케이트장도 많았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45불 정도의 새 스케이트화를 사서 여러 번 타고 가기 직전에 중고로 35불에 팔았답니다. 10불에 워홀 생활 내내 스케이트 취미를 즐긴 거죠. 게이득? 정말 일상에서 틈틈이 즐길 수 있는 취미여서 자주 타러 나갔는데 정말 심하게 넘어지면 다칠 수도 있으니까 진짜 조심히 타세요. 역시 겨울왕국 캐나다! 마지막 선정 취미는 바로 스노보드입니다. 캐나다에서 스키나 보드를 타면 넘어져도 침대에 넘어진 것처럼 정말 푹신해요. 그만큼 설질이 엄청나서 보드나 스키를 타기엔 최적화된 환경입니다. 그리고 캐나다에 가시면 영화 속에서만 보던 산속 스키, 보드를 꼭 즐겨보세요. 로키 산맥의 자연 경관을 보면서 산 꼭대기에서 내려오는 보드는 진짜 잊지 못할 다시 있을까 싶은 경험이에요. 우리나라와 달리 스키장이 4월까지도 운영하니까 찐 자연 속에서의 스키와 보드를 여러분들도 꼭 즐겨보세요. 겨우 5개월 일했으면서 뭘 그렇게 많이 놀았냐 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아직 여행이 남았습니다. 저는 캐나다 캘거리라는 도시에서 거주했는데 여행도 굉장히 많이 다녔어요. 평소엔 가까워서 틈틈이 당일치기로 로키 산맥, 밴프를 다니면서 근교 여행도 다녔고 긴 휴가 기간에는 캐나다 다양한 도시, 미국도 여행까지 했는데요. 캐나다는 도시마다 다른 나라의 매력이 느껴져서 다양한 나라를 다닌 것 같아서 신기했어요. 또한 북미 전체를 여행하기도 쉽고 남미도 비교적 여행하기 쉬워서 제 주변 캐나다 워홀러들도 미국이나 남미 여행도 많이 하고 돌아갔어요. 한 가지 여행 팁을 드리자면 캐나다에서 근교 여행을 갈 땐 카2고라는 어플을 이용해보세요. 우리나라의 쏘카처럼 차를 몇 시간 동안 쉽게 빌릴 수 있는 어플이 있으니까요. 이 어플을 근교 여행하실 땐 이용하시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워킹홀리데이의 꽃은 저는 holiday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여러분들도 워홀을 가시면 너무 워킹에만 매달리지 마시고 holiday를 충분히 즐기다 오시면 좋겠어요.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안녕!